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현대 올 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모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칠 년 칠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네, 컨디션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육 점 오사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 팔 점 영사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 가능하시고 아래쪽에는 매트 깔아두셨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많이 티나지 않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칠만 오천육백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이씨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입니다. 운전석 보조석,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시가잭 aux 유에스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넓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아놓은 상태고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이용 가능하시고 시트 볼게요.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가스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현대 올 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이륜 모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